바알의 신당이 있는 성으로 가서 바알의 신당에서 목상들을 가져다가 불사르고 바알의 목상을 헐며 바알의 신당을 헐어서 변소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이스라엘에 있던 예후는 사마리아로 가는 도중에 목자가 양털 깎는 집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 그들은 유다왕 아하시야의 형제들이었습니다. 예후는 그들을 모두 붙잡아 죽입니다. 이때 죽은 자들은 마흔두 명이었고 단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예후는 사마리아로 계속 이동하던 중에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을 만납니다. 예후는 그를 보자마자 네 마음이 네 마음을 향하여 진실함과 같이 네 마음도 진실하냐고 묻습니다. 여호나답이 그렇다고 답하자 예후는 그의 손을 잡고 병거에 태우며 나와 함께 가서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그들은 함께 사마리아로 향하였습니다. 그리고 사마리아에 도착한 예후는 이제 마지막 일을 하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아합 가문이 남겨놓은 우상숭배의 중심, 바알 신앙을 완전히 뿌리 뽑는 것이었습니다. 예후는 사람들을 속이기 위해 아합은 바알을 조금 섬겼지만 나는 많이 섬기겠다고 선포합니다. 그리고 전국에서 바알을 섬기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 그리고 숭배자들을 다 불러 모으라 명령합니다. 그래서 바알의 신당이 가득 찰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모였고 예후는 그들에게 예복을 입히고 예배를 준비하게 합니다. 그때 예후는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과 더불어 바알의 신당에 들어가서 바알을 섬기는 자들에게 너희는 살펴보아 바알을 섬기는 자들만 여기에 있게 하고 여호와의 종은 한 명도 너희 중에 있지 못하게 하라고 합니다. 이때 예후는 미리 팔십 명의 군사들을 준비시켜 놓고 바알 신당을 둘러싸게 했는데 바알의 제사장들이 모두 신당 안에 들어가자 한 사람도 도망치지 못하게 하라며 그들을 다 치라고 명령합니다. 그러자 군사들은 예후의 명령대로 바알을 섬기던 모든 사람을 칼로 죽이고 시체를 신당 밖으로 던져버렸습니다. 그리고 바알의 신당에 가서 목상들을 불사르고 헐며 신당을 헐어서 변소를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예후는 아합 집안을 모두 제거하고 그들과 결탁했던 사람들까지 하나님의 심판 아래 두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들이 남긴 악한 종교의 흔적, 바알 신앙까지도 뿌리째 뽑아버렸습니다. 우리가 사는 시대는 예후의 시대처럼 사람들이 신당을 짓고 제사를 드리며 바알을 섬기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 바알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오히려 더욱 교묘하고 은밀한 모습으로 우리의 삶 깊은 곳에 파고들어 하나님을 대신하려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고 더 자주 생각하며 더 의지하는 모든 것이 오늘 우리 시대의 바알이 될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사회적인 성공이 바알일 수 있습니다. 또 누군가에게는 사람들의 인정이 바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보다 자신을 드러내고 내가 더 높아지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그런 사람에게는 자기 자신이 바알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이들에게는 안락한 환경과 안정된 삶이 바알이 되기도 합니다. 경제적인 풍요와 삶의 편안함이 꼭 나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필요한 것을 채우시고 때로는 넘치게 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문제는 그것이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자리를 차지할 때입니다. 그런가 하면 가까운 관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족이나 친구, 연인과의 관계는 우리 삶에 꼭 필요하고 아름다운 선물입니다. 하지만 이 관계가 하나님보다 중요해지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순종을 막는다면 그 또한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끊임없이 우상과 싸우는 여정입니다. 바알은 더 이상 신당 안에 있지 않고 오히려 우리의 가치관 속에, 욕망 속에, 그리고 일상 속에 숨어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모두 좋은 것들입니다. 성공도, 인정도, 안락함도, 그리고 관계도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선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 하나님보다 앞서게 될 때 그것은 더 이상 선물이 아니라 마음을 어지럽히는 우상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것들을 모두 헐어버리길 원하십니다. 예후가 바알의 목상을 불태우고 신당을 허물었듯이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자리 잡은 바알들을 무너뜨리기를 바라십니다. 물론 그것은 고통스럽고 때로는 손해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헐어버리신 후에 새롭게 하십니다. 더 온전하게 그리고 진실하게 하나님만을 섬기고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끄십니다. 혹시 우리 마음속에 있는 바알의 흔적들이 하나하나 드러날 때 그것을 외면하거나 감추지 말고 하나님 앞에 우리는 내려놓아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이시며 우리의 주인이시며 우리의 참된 만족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거룩한 백성으로 참된 자유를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왕이신 하나님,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감추어진 바알들을 주님의 빛 가운데 드러내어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이 있다면 깨닫게 하시고 그것들을 끊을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